여기는 카세르타라고 나폴리에서 북쪽으로 기차로 한 30분 떨어진 곳인데 여기 바로크 형식의 궁전이 되게 예쁜 데가 있대요. 그래가지고 문제는 비가 와요, 비가. 이게 거기가 궁전 자체도 예쁘지만 그 영국식 정원도 되게 예쁘다고 하는데 비가 오면 그건 사실 의미가 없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는 내일 다시 오기로 하고 기껏 여기까지 왔는데 일단은 다시 나폴리로 돌아가려고요. 어차피 난 내일까지 기차를 마음대로 탈 수 있으니까. 아침부터 뻘짓하긴 했지만 기차 여행했다고 생각하지 뭐. 오늘 하루 종일 날씨 안 좋을 것 같은데 진짜 기차 투어나 계속 해볼까. 나폴리로 다시 돌아왔는데 아직 날은 흐리긴 하지만 비는 그쳐서 원래는 그냥 숙소 들어가서 쉴까 했는데 그냥 또 이 깜파니아 아르테 3일권 놓치기도 아까우니까 이게 기차 말고도 다른 대중교통 뭐 버스라든지 지하철이라든지 트램이라든지 뭐 다 탈 수 있는 거라서 그냥 목적 없이 아무거나 다 잡아 타고 <laughs> 그렇게 돌아다니다가 뭐 그러다 비 오면 숙소로 가지 뭐. 말했다시피 이게 자유여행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일단은 트램부터 타보자. 아시아인들한테는 또 트램이 신기하지. 온다 트램. 스캔이 어딨을까? QR 스캔이 안 보이는데. 몰라. 보여주면 되겠지. 구글맵으로 보니까 이쪽으로 쭉 가는 거는 진짜 아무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차라리 반대 방향에서 타야겠어. <laughs> 이게 그냥 지상 위를 도로 위를 달린다는 것만 빼면은 전철이랑 크게 다를 건 없네. 뭔가 동네가 좀 빡세지는데? 어우, 비도 온다. 에헤이. 아니 뭔가 가다 보니까 너무 동네가 좀 험악해져가지고 <laughs> 다시 돌아가야겠어. <laughs> 아우, 반대 방향 정류장 또 왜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어. 비도 오는데. 아, 반대 방향 열차 온다. 전차. 아니 트램. 아, 트램만 몇 번을 이게 말이 트램이지 도로 위를 달리다 보니까 더더구나 심지어 차는 이렇게 우회라도 할 수 있는데 <laughs> 지금 몇 분째 아저씨가 경적만 울리지 앞으로 가질 못하고 있어. 뭐가 막고 있나 봐. 이게 정해진 레일 위를 달려야 되니까 그 위를 뭐가 막고 있으면 진짜 답이 없네. 경로 완전 막혔어. 차 주인님은 어디 가셨을까? 이제 빼준다. 근데 그래도 이 승질 급한 사람들이 그렇게 화는 안 낸다. 아니 그리고 이게 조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트램을 지금 3번 연속 타면서 유심히 살펴봤는데 아무도 뭐 저기 탭하는 기계는 있는데 그걸 찍거나 하지는 않네. 마음대로 이용할 수 있는 종이 티켓이 있었는데 약간 그런 건가? 시스템을 이해를 못 하겠어요. 밴쿠버 있을 때도 그 monthly pass 하나 가지고 진짜 막 목적지 없이 막 거의 SkyTrain이랑 버스랑 타고 막 싸돌아다니고 그랬었는데 그때 생각도 나고 좋구만. 비 엄청 쏟아진다. 볶음밥이랑 쌀라판 포장해왔는데 마침 비가 와. 메뉴 선정 오졌다리. 진짜 맛있어. 아니 비록 한식은 아닌데 완전 입에 맞는 데다가 이거 살라판 마라 얼얼한 느낌 딱 올라오니까 게다가 밖엔 비도 오지. 아유, 소주 생각난다. 어이구야. 원래 비도 오고 그냥 숙소에서 쉴까 했는데 씻고 나오니까 또 날이 살짝 좋아졌더라고? 그래서 푸니큘라 타러 갑시다. 푸니큘라 맞나 발음이? Stazione di Montesanto. 뭐 대충 몬테산토 역이란 역이겠지? Funicolare. Funicolare, 그러니까 funicular가 이 언덕길을 갔다가 오르는 뭐 케이블카? 언덕 전철 같은 느낌인데, 네, 아르테 카드로 무료 탑승 가능하죠. 자, 그런가? 아니 이게 안 읽히니까 뭐 티켓 확인도 안 하고 그냥 타라고 타라고 갔나? 아직 안 갔지, 아직 안 갔지, 아직 안 갔지, 아직 안 갔지.
QR이 제대로 안 찍히니까 역무원분이 당연하단 듯이 그냥 타라고 됐다고 제대로 확인도 안 하고. <laughs> 아무튼 됐어요. 퓨니쿨라. 아이고, 날 좋아진 거 봐라. 참 세상 럭키하다 진짜. 이게 역이랑 역 사이가 되게 짧은 게 약간 그 어디지? 우리 해방촌 쪽 가면은 거기도 이런 거 비스무리하게 에스컬레이터 마냥 있거든. 약간 진짜로 그런 주민들이 오르내리기 편하라고 만든 용도인가 보다. 일단 사실 원래 목적은 여기 viewpoint가 있다고 해가지고 온 건데 근처에 푸니콜라레 센트랄레가 있네. 거긴 뭐가 다른가 해서, 아, 이쪽 아니잖아. 아, 이놈 길치. 아무튼 거기를 한번 찍고 가볼래요. 오, 이 푸니콜라레 센트랄레 무슨 그냥 가정집 아래 주상복합 약간 그런 느낌. <laughs> 노선 하나인데 왜 센트랄레야? <laughs> 기왕 올라온 김에 저 엘모성을 가봅시다. 세인트 엘몬지 엘몬지 아무튼 이게 엘모성인 것 같은데, 보자. 티켓 오피스가 있으면은 굳이 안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난 성을 보러 온 게 아니라 view를 보러 왔으니까. 말 그대로 city view네. 오늘은 사실 큰 기대를 하기 어려운 것 같아서 차라리 다른 방향으로 푸니큘라레를 타고 내려가 봅시다. 얘는 아마도 저 산카를로 극장 근처에서 내릴 것 같으니까 저기 플레비시, 아씨, 끝까지 못 읽겠다. 플레비시토 광장을 한 번 더 얼마나 활기찬지 구경하고 집에 갈래요. 여기 올라갈 때 몰랐는데 내려가니까 상당히 빠른데? 이게 날 좋고 그래도 사람 좀 있을 때 오니까 느낌이 다르네. 청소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 훨 낫다. 아우, 첫인상은 진짜 별로였는데 듣기만 했지. 다시 카세르타로 돌아왔는데 오늘도 날은 흐려요. 근데 뭐 오늘은 마지막 날이니까 어쩔 수 없죠. 비가 안 오는 걸 다행으로 생각해야지. 카세르타 궁전은 바로크 양식으로 지어졌대요. 바로크 양식은 모르겠어. 내가 알기로는 이탈리아에선 흔치 않은 걸로 아는데, 그래가지고 내가 뭐 프랑스 가볼 일이 아직까지는 있는 것도 아니고 한번 바로크 양식은 도대체 어떤가. 아, 거기다가 엊그제 만난 션 아저씨가 여기 꼭 가보라고, 꼭 가보고 나중에 어땠는지 감상평 알려달라고 해가지고 나폴리의 마지막 일정으로 카세르타 궁전을 찍고, 아우 근데 좀 춥다. 어우 춥네. 뭐 어떻게 들어오긴 했는데 일단 깜파니아르테로 반액 할인 받아가지고 7유로 냈고요. 그러니까 원래는 14유로인가 본데, 아니 근데 종이 지도가 분명히 있는데 종이 지도 못 준다고 앱으로 다운받으라고. 아, 이게 디지털화가 되니까 나같이 인터넷 안 되는 애들한테는 너무 불편해. 그래서 지도도 없이 돌아다녀야 되네. 꽤 넓어 보이는데. So is this a kind of theater?
Yes, this is the Royal Theater.
Okay.
Okay, it's a small theater.
아이고, 원래는 요 건물들을 돌아보면서 좀 해가 나기를 기다릴까 했는데 방금 가이드 청년이 English Garden은 1시에 닫고 그리고 또 1시까지는 예보가 해가 없을 거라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냥 봐야지 뭐. 와, <laughs> 사람들이 괜히 저 셔틀 타는 게 아니구나. 셔틀 타는 걸 추천하더니 엄청 크네. 션 아저씨 말로는 여기서 막 사냥도 즐기고 해가지고 이렇게 넓게 만들어놨다고 하는데, 와우, 진짜 이거는 보자. 여기 중간 지점까지만 해도 축구장 3개 양쪽 면 하면 6개 크긴 되겠는데? 엄청 큰데? 야, 아직도 까마득히 가야 되네. 아이고야, 진짜 가도 가도 끝이 없네. <laughs> 지금은 좀 많이 부식됐다고 해야 되나? 뭔가 얼룩지고 그런데 처음 만들었을 때 대리석 그 하얬으면은 진짜 이뻤겠다. 근데 이거 소중이를, 저게 소중이야 아니면은 파도로 소중이 부분을 가려준 거야? 왜 이렇게 기묘하게 생겼지? 약간 그런 느낌인데? 뭐랄까, 그 그리스 로마 이럴 때랑 다르게 소중이는 가려주는 게 예의였나? 다 살짝 살짝 가려놨네. 아이고, 이건 가려졌던 물고기 꼬리가 잘려나가서 드러나 버렸네. <laughs> 우와, 근데 아직도 저만큼 더 가야 돼. 진짜 멀긴 머네.
뭐지, 웬 소머리를 한 사람이 개들한테 쫓기고 있고, 저긴 또 왜 사람들끼리 싸우는 건지. 다 여자들이네? 저기 설명에 의하면 다이애나와 악타이온의 분수라고, 요분이 다이애나 여신, 그리고 저 소머리가 악타이온이라고 하는데, 뭔가 그 선녀와 나무꾼 마냥 저 악타이온이 다이애나의 옷을 훔쳐가지고 도망치고 있는 건가 봐? 그래가지고 지금 여신은 빡친 거지. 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요정, 그러니까 님프. 여신이 빡치니까 놀래가지고 동요하고 있는 거고. 아, 그리고 저게 소가 아니라 사슴이래. 악타이온이 원래 사냥꾼이었는데 다이애나가 빡쳐서 사슴으로 만들어버렸대. 그래가지고 원래 사냥꾼이었는데 자기 개한테 쫓기는 거지. 아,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이 신화? English Garden은 대충 다 돌아본 것 같고, 다시 카세르타 궁전을 돌아봐야겠어요. 거기는 뭐 실내니까 날씨 영향 많이 안 받겠지. 아이고, 돌아왔다. 아이고 힘들어. 저거 한번 돌아봤는데 12,000보가 넘었네 벌써. 그나저나 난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laughs> 뭐, 방향지시 표시가 없어. 아니 진짜 왜 그런데 종이 지도를 안 주는 거야? 인터넷 안 되는 사람은 어떡하라고. 씨. 아이고야, 이것도 웅장하네. 에이, 우리 사자 왜 이렇게 우울해? 지쳤어. 왕궁 지키느라고? 근데 실내도 확실히 날이 좋았으면 더 이쁘긴 했겠다. 창들이 통창들이 많아가지고. 아이고야. 아, 여긴 진짜 full 파노라마를 한번 찍어야겠다. 알렉산더랑 록산느의 결혼식을. 바쿠스와 저 여자분은 아리아드네라는데요. 아스트레아, 그런 정의의 여신. 야, 목 꺾인다. 와, 진짜 화려한 방 뒤에 또 화려한 방 뒤에 더 화려한 방. 아주 그냥 화려함의 끝을 보여주는구만. 저기도 소중이는 아주 기가 막히게 절묘하게 가렸는데, 아니 애초에 옷을 입고 전투에 나가면 되잖아. 왜 벗고 나간 거야? 알 수가 없네.
아, 근데 진짜 모든 방마다 이렇게 천장에다가 프레스코화를 그려놨으니, 야, 이거 어떻게 다 그랬지 진짜. 가까이서 보니까 벽에 걸린 이거 그림 하나하나도 다 예술이야. 아이고, 우리 나린이도 한 예술하는데 이 정도는 안 되죠. 야, 진짜 매일 이런 거 보고 지냈으면은 눈 아파져서 딴 데는 잠도 못 자겠다. 딴 데서는. 비가 오는데? 그것도 꽤 많이? 다행히 나에겐 나린이가 물려준 접는 우산이 있었지. 뭐 아무튼 이렇게 뭐지? 카세트라. 아이씨, 또 그새 까먹었어. 카세트라 궁전 구경을 마쳤고요. 이게 스타일이나 양식이 완전 다르기 때문에 이런 비교가 좀 무의미할 수도 있긴 한데, 근데 내가 가본 데가 몇 군데 없으니까. 이스탄불의 톱카프 궁전? 거기랑 비교를 해도 뭐 규모나 웅장함이나 화려한 면에서 절대 뒤지지 않는 것 같은데, 근데 대신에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가지고 톱카프 궁전은 사람 진짜 많았거든. 뭔가 좀 여유롭게 관람할 수 있어서 좀 더 매력적이지 않았나. 거기다가 뭐 나폴리에서 기차로 1시간도 안 돼서 올 수 있는 거리니까. 아무튼 괜찮은 관람이었다. 이제 비 오는 나폴리로 돌아가겠다. 아우, 왜 이렇게 비가 계속 와? 나폴리에 돌아왔는데 비가 계속 오고 있어요. 그리고 예보도 한 비가 3, 4시까지는 계속될 거라 그래가지고, 아, 이거 어디서 뭐 비를 피하면 시간을 때우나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나한테는 데이 패스가 있잖아? 깜파니 아르테 카드? 그래가지고 그냥 뭐 간단하게 먹을 거 사가지고 기차 타고 돌아다니지 뭐. 이게 뭐 기차 타면은 비 피할 수 있지, 앉아서 쉴 수 있지, 충전도 가능하지, 화장실도 있지, 풍경도 구경하지. 일석오조잖아. 아, 나 좀 똑똑한데? <laughs> 7.5유로짜리 치킨버거를 하나 샀고요. 아, 얼른 뭐 조금 비싸긴 하다만 기차에서 먹는 거지만 자리값이라고 생각하지 뭐. 그리고 이걸 잘 골라 타야지, 잘못해서 막 구간 벗어나거나 익스프레스 타면은 요금을 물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저기 6번에서 카세르타 또 가자. <laughs> 네, 이렇게 이틀 동안 카세르타를 3번 방문하러 갑니다. <laughs> 다시 카세르타로 왔고요. 이 기차가 다시 나폴리로 가네? 이거요? 2시 6분에 나폴리로 간대요? 그럼 어떡해? 또 타야지. 네, 다시 돌아왔어요. 근데 뭔가 퇴근 시간이 가까워져서인가? 아직 3시밖에 안 됐는데 사람이 되게 많아졌네? 게스트하우스에 맡겨놓은 짐을 찾으러 5시에 가기로 했으니까 2시간이 남았거든? 2시간을 어떻게 보낼까? 기차는 탈 만큼 탔으니까 지하철을 탑시다. <laughs> 뽕을 뽑아주겠어. 이게 노선은 지하철 노선인데 들어오는 거는 기차야. 결국 또 기차 타네. 여기도 충전기 다 있다. 뭐 그렇게 지하철 아닌 지하철을 타고 메르겔리나라는 곳에 왔는데, 아니 뭐 트레킹 코스가 있다고 해가지고 오긴 왔는데 날씨가 영 이건 뭐 트레킹 할 만한 건 아닌 것 같은데 뭐 일단 가보지 뭐. 아, 거기다 조금이긴 하지만 비가 오네요. 비가 와. 또 여기까지 온 게 아까우니 한번 가봅시다. 뭐 여기인 것 같은데. 아, 요 선착장이라고 해야 되나? 요 나무 다리를 따라서 요렇게 산책하는 그런 건가 보구나. 아휴, 근데 뭐 날씨가 이래 나서 됐다. 네, 다시 호스텔로 돌아왔습니다. 원래는 오늘 야간 버스로다가 피렌체로 넘어갈 예정이어가지고 이 호스텔은 이미 체크아웃한 상태인데, 우리 또 친절한 스텝이 6시까지는 공용공간에 있어도 된다라고 해가지고 짐도 재정비하고 충전도 열심히 시키고, 그리고 여기 또 조식 때 남은 빵을 free snack으로다가 무상 제공을 해줘가지고 그걸로 간단하게 요기도 하고 그렇게 시간을 좀 보내면 될 것 같아요. 정말 술 못 먹는 것만 빼면은 완벽한 호스텔이로다. 아, 근데 또 이게 6시부터 9시 50분인가? 까지 뭐하지? 아, 그나마 다행인 건 비는 그친 것 같고, 역에 가면은 정안되면은 저거 뭐 버거킹이나 맥도날드라도 있으니까 거기서 좀 시간 때우지 뭐. 갑시다. 아니, 생각해보니까 기차를 타면 되잖아.
<laughs> 알차게 기차를 이용해 먹었고, 사실 한 번쯤 더 왕복해도 되긴 할 것 같은데 혹시 모르니까 그러다 버스 놓치면 안 되니까 일단은 역사 구경이나 하다가 시간을 좀 보내도록 합시다. 어떻게 버스는 잘 탄 것 같고요. 조금 delay 되긴 했지만 피렌체로 갑시다. 캄파니아 아르테 카드를 41유로에 사가지고 저기 카세르타 동전 들어가는데 7유로 더 썼으니까 총 48유로인 거거든요. 근데 그냥 원가로 따지면은 폼페이 18유로에다가 파에스툼 10유로 그리고 카세르타가 14유로니까 다 더하면 얼마야? 32에다가 42유로잖아. 거기에 뭐 기차 수십 번 타고 각종 대중교통 다 타고 생각하면은 괜찮은 장사했다.